저희 용인세브란스병원 신장내과는 연세의료원의 명성을 이어받은 준비된 의료진으로 구성되어 있고 최신의 투석기 29대를 갖춘 최고시설의 인공신장실이 갖추어져 있습니다. 저희는 일반적인 만성신질환 환자 이외에도 신장이식 환자, 동정맥류 문제 등에 대해서도 언제든지 진료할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내 가족을 대하는 마음으로 항상 환자 진료에 성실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저희 용인세브란스병원 인공신장실은요, 부서원들끼리 서로 배려하는 마음이 잘 돼 있어서 환자한테도 똑같이 배려를 잘 하고 있고 1대1 맞춤 서비스를 잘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환자분들이 편안하게 투석을 할 수 있도록 의료진과 간호사들이 모두 합심하여 잘 운영하고 있습니다.